경기도 일 인 가구 지원 혼자살기 꿀팁. 나 혼자 사는 집. 공과금 절약하기.
어, 배고픈데 뭘 먹지? 그래, 오늘은 족발이다, 족발. 뭐야? 왜 잔고가 부족해? 내 월급 다 어디로 갔지? 하, 일주일에 전에 나 왜 그런 거야? 월급일까지 이십 일이나 남았는데. 아이. 그래, 작지만 확실한 것부터 아끼자. 그래, 이런 고급 정보를 나 혼자만 알 수는 없지. 랜선 친구들한테도 알려줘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준입니다. 제가 첫 월급 받은 날에 너무 신이나 신이나 했나봐요. 아직 월급 받으려면 이십 일이나 남았거든요. 제 잔고 구백 원. <laughs> 구백 원 실화입니까? 네, 여러분 실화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작지만 아주 효과적인, 효과적인 꿀팁, 공과금 절약하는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혼자만 알기엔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실 준비 되셨나요? 가시죠. Follow me! Follow me! 자, 우리 집에서 전기 어떤 게 가장 많이 먹는지 쉽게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인 가전제품 옆에 보면은 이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라고 있습니다. 일 등급에서 오 등급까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에어컨의 경우 이 일 등급의 제품은 오 등급의 제품에 비해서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가전제품을 구매하실 경우에 이 일 등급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낫겠죠. 자, 다음으로 아무래도 전기요금하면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이 에어컨이잖아요. 에어컨도 잘만 쓰면은 전기요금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희망 온도가 낮을수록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로 설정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자, 이 송풍 모드, 송풍 모드로 바꿔주시면 소비 전력이 십분의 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내가 직접 제어해보는 것도 방법이니 사용해보시면 좋겠죠? 자, 실외기는 햇빛을 직접 받잖아요. 자, 그럼 당연히 이 표면 온도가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이 직사광선을 차단해주면은 전기 절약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자, 인터넷에서 몇천 원 주고 차광막 구매해 주시지 말고 집에서 남는 은박 돗자리가 있으면은 실외기에 양보해 주세요. 자, 여러분, 냉장고도 전기 절약이 가능한데요. 냉장고 문을 육 초 열면 다시 시원해지는데 삼십 분이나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그래서 냉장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렇게 적어두면 에너지 전기 절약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냉장실 안에 육십 퍼센트만 채워두면은 냉기순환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반대로 이 냉동실의 경우는 꽉꽉 채워두는 게 전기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포인트. 냉장고 뒷면이 벽에 너무 붙어 있다면 냉매 순환 및 모터에 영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오 센티미터 이상 꼭 떨어뜨려 주세요. 또 어머님들이 항상 말씀하셨죠. 안 쓰는 전기 코드 빼둬라! 하지만 쉽지가 않은데요. 자, 그럴 때 각각 전원을 조절할 수 있는 멀티탭을 사용하면 전기 절약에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위치도 적어두면 안 쓰는 코드는 꺼두면 훨씬 절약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관리하지 않으면 먼지가 쌓이기 쉬운 멀티 콘센트. 멀티탭 청소를 위해서 전력을 차단한 뒤 마른 붓이나 면봉으로 먼지를 털어내 청소합니다. 요즘에는 화재를 막기 위해서 안전 커버만 씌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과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허용 전력의 팔십 퍼센트만 사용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아, <laughs> 다들 좋아하는구나. 야, 이 공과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네. 구스다운님, 제 맘과 같네요. 저도 이 겨울이면은 가스비 걱정 때문에 이 따뜻한 옷을 항상 입고 있거든요. 자취생들의 겨울하면 가장 이템! 바로 이 난방 텐트입니다. 자, 난방 텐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크기입니다. 크기는 일 인용부터 사 인용까지 있거든요. 크기를 잘 살펴보고 내 방 넓이나 침대 사이즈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설치가 쉬운지, 필요에 따라 보관용 포켓이 있는지 여부도 함께 따져서 구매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난방 텐트에 보온 물주머니까지 더하면 더 따뜻하게 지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난방 텐트 안에 들어오면 잠이 솔솔 온다고요.
집안의 찬 공기 때문에 전열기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젖은 빨래를 주변에 둘 경우 감전이나 난방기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또 벽과 너무 가깝게 설치할 경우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설치해야 합니다. 외출할 때 전원을 끄는 건 말 안 해도 잘하고 계시겠죠? 자, 이렇게 씻고 난 뒤에 수도꼭지가 온수 쪽에 있는데 이렇게 꽉 잠기지가 않아서 물이 떨어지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난방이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럴 때 이 냉수 쪽으로 돌려놓게 되면은 보일러가 작동이 되지 않겠죠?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은 물을 쓰지 않을 때는 온수 기능 자체를 꺼두시는 게 더 낫겠죠? 짧게 집을 비우는데 보일러 끄고 나가는 경우 많으실 텐데요. 보일러를 완전히 껐다가 나중에 다시 온도를 높이려면 많은 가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낮은 온도로 설정해두고 나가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씻을 때도 알게 모르게 수도요금이 새어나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양치를 할 때 이 컵을 이용하게 되면은 물을 틀고 사용할 때보다 많게는 열 배, 적게는 여섯 배 가까이 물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샤워를 할 때 일 분에 십이 리터 사용하고 계시는 거 알고 계셨나요? 샤워를 할 때 짧고 굵게 샤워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샤워기 헤드도 이렇게 절수형으로 나오니까 이런 걸로 교체하시면 수도요금 절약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페트병에 물을 가득 담아 넣어주시면 수위가 높아져서 물 낭비를 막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 정도면 이번 달 공과금 걱정 필요 없겠지?